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뉴스입니다. 현재 엑스알피 가격은 삼천이백육십오 원, 전일 대비 영 점 구일 퍼센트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고가는 삼천삼백구 원, 저가는 삼천이백육십일 원. 자, 지금 전체 흐름을 보게 되면은 비트코인이 힘을 못 쓰기 때문에 전체 시장이 하락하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멈춘 건 아니에요. 살짝 내려오고 있지만 그 이상 내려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먼저 기술적 지표를 보시게 되면은 엠에이씨디라는 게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밑에서 지금 골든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파란색이 주황색 선을 뚫고 올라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게 뭐냐면 차트상에서 방향을 바꾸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알에스아이도 지금 사십오 점 구입니다. 자, 이건 중간쯤이라는 뜻인데 너무 과하게 올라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꺼질 만큼 무거운 것도 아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이 오일선, 이동평균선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걸 살짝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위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위에는 삼천삼백 원대가 있어요. 자, 이게 이십일 선 근처에 있는데 지금 이 위로 아직 올라가지 못하고 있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박스권에서 싸움이 벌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언제부터 움직일 수 있느냐? 오늘 밤 열두 시에서 두 시 사이, 이때가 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어제 미국에서 발표된 소매 판매, 이게 생각보다 낮게 나왔죠. 그리고 소비자 신뢰 지수도 예측보다 지금 낮게 나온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는 건 경기 자체가 좋지 않을 것 같으니까 금리를 내려야겠구나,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팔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 금리가 내려간다는 건 그만큼 돈이 풀릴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렇다면 위험자산, 코인에게는 굉장히 기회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 분위기에서 미국 주식 선물 시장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다 오르고 있습니다. 자, 전부 빨간색이죠? 이거는 분위기 자체가 반등 시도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공포 탐욕 지수는 십오에 극심한 두려운 상태죠. 자, 근데 이걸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돼요. 왜냐면 조금만 매수세가 들어오면은 위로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개미들은 당연히 매도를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불안감이 너무 크기 때문에. 자, 그런데 여기서 기관들이나 고래들은 매집을 합니다. 이게 기관과 개미들의 차이점이라는 거. 그리고 지금 왜 이렇게 하락하는지 이것도 좀 알고 가셔야 되겠죠. 이럴 때 확인해야 되는 게 뭐냐? 바로 청산 데이터입니다. 자, 이 청산이라는 건 뭐냐면 레버리지라고 하는데 빚이라는 거예요. 빚을 써서 거래를 하던 사람들이 강제로 포지션을 정리를 당한다. 이게 청산이에요. 그리고 긴이란 게 돼 있고 짧은이라는 게 돼 있죠. 긴이라는 건 롱 청산을 얘기를 하고요. 자, 짧은이라는 건 숏 청산을 얘기를 합니다. 자, 이 롱 청산이라는 건 올라갈 줄 알고 산 사람인데 만약에 가격이 떨어진다. 반대로 간다는 거죠. 그럼 강제로 매도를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시스템상으로 그래요. 그리고 숏 포지션 같은 경우는 내려간 거에 베팅한 건데 가격이 올라갔기 때문에 강제로 손절을 당합니다. 자, 근데 이게 중요한 이유는 청산 자체가 자동 매매이기 때문에 청산이 터지는 순간 거래량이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 차트에 갑자기 긴 봉이 생기거나 방향 자체가 바뀌는 이유가 되는 게 바로 이 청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지금 롱청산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뭐라고 했죠? 강제로 매도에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하락의 요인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만약 오늘 이대로 이 오일선만 지켜주게 된다면 밤 한 시에서 두 시쯤 미국장이 끝나기 전에 거래량이 또 한 번만 붙어주게 되면은 삼천삼백오십 원 요 정도는 충분히 열려 있는데 운 좋으면 뭐 삼천삼백칠십 원대까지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반대로 시간대 거래량이 없다. 그렇다면은 삼천이백이십일 원 여기까지도 밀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근데 여기가 만약에 또 깨지게 되면은 단타 매수세가 빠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오늘은 하락보다 지지선을 확인을 한 다음에 반등을 시도하는 흐름으로 보시는 게 더 맞습니다. 자, 이게 확실한 상승 흐름 전환은 아닌데 상승의 시작점일 수도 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오늘 밤 열두 시에서 새벽 두 시 여기서 방향이 한 번쯤 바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무서워서 들어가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대해 볼 만한 타이밍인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흐름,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아요. 자, 뉴스 쏟아지고 차트 움직이고 고래들 들어오죠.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렵죠. 자, 그런데 지금 시장은요, 이거 하나 놓치면 수익이 사라지는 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걸 대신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전문가들이 이 흐름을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자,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 지금은요, 가무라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요, 돈 있는 고래들, 정보가 빠른 기관들끼리 싸우며, 자, 그런데 이 안에서 개인이 혼자 버틴다는 거 진짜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번엔 혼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냥 흐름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거죠. 자, 이것만 봐도 아실 겁니다. 이게 진짜 정리된 정보구나. 자, 정보는 많은데 제대로 정리된 정보는 드물다는 거예요. 자, 그만큼 이 정보 하나가 지금처럼 기회 앞에서 내 계좌를 살리느냐 또 치느냐 이렇게 나뉘는 거니까 이번에 꼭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피씨 링크인데, 자, 모바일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는 전화번호 입력 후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하신 다음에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조금 전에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한 번씩은 꼭 좀 정중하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기사로 들어와서 이티에프 자금 유입 규모부터 보자면 미국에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에 들어온 돈이 지금 오억 팔천칠백만 달러입니다. 자, 이게 우리 돈으로 칠천칠백억 원쯤 됩니다. 자, 근데 이게 어느 정도냐? 그동안 계속 일 등이었던 솔라나. 자, 이티에프 자금보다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빼고 알트코인 중에서는 완전한 일 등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돈이 갑자기 왜 이렇게 들어오냐? 여긴 이유가 있겠죠. 운용사들이 수수료를 면제, 아예 영 원으로 깎아줬다는 얘기예요. 자, 대표적인 것이 프랭클린 템플턴인데 여기서 내놓은 이티에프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오월까지 수수료가 전부 면제가 됩니다. 자, 심지어 오십억 달러 한도 내에서 전액 면제라는 거. 자, 그렇다는 건 당장 칠조 원이 넘는 돈을 수수료 없이 굴릴 수 있다. 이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죠? 기관 투자자들, 큰 돈을 굴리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공짜로 들어갈 수 있는 거다. 요 정도까지 생각을 하면서 엑스알피에 빠르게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이 결과 이티에프로만 칠천억 원이 넘게 유입이 됐고요. 이 흐름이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돈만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가격도 반응을 하고 있죠. 이십사 일 기준으로 하루에만 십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달러 기준으로는 이 점 이칠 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과거에 사람들이 손절을 하고 빠져나간 자리가 바로 이 점 이칠 달러 이 근처라는 거죠. 자, 이 가격대엔 심리적으로도 물량적으로도 저항이 많았던 구간이죠. 그런데 이걸 뚫고 올라갔다는 것 자체가 매물을 다 받아낸 매수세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자, 이티에프 자금이 얼마나 강하냐면 가격에 민감하지 않은 매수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비싸도 사고 싸도 사고 그냥 넣기로 한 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매수세가 들어오면은 시장은 다르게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결과 원래 저항이었던 구간 자체가 이제는 지지선으로 바뀌고 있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변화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다른 분석도 있는데 기술적 분석 쪽에서는 지금 엑스알피가 이천십칠 년 강세장 시작 직전과 유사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는요, 오십일 선과 이백일 선 이런 선들이 점점 가까워지면서 추세 전환의 핵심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기 직전이라는 거죠. 자, 이건 하락 전조라기보다는 폭발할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도 이 구간에서 과거에도 큰 상승이 나왔던 적이 있었죠. 그리고 지금도 비슷한 흐름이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짚어야 될 포인트가 바로 이 달러라는 숫자입니다. 자, 이 가격이요, 투자자들에게는 심리적 마지노선처럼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엑스알피가 이 달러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많은 투자자들이 손절매를 하면서 물량이 막 쏟아져 나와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이 달러 밑으로 내려갔다가 금방 회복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뭐냐? 이제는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더 강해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신호라는 거예요. 자, 심지어 이 와중에 고래들은요, 많은 수량을 들고 있는 큰 손들이 일부 차익 실현을 했는데 이 매물도 다 받아내면서 가격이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 자, 그만큼 기관 투자자들과 이티에프 쪽에서 들어온 자금이 이만큼 강력하다는 걸 받쳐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번 흐름은요, 굉장히 클 수도 있다라는 걸 강조를 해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기준이 없다면 이 기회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준이 없기 때문에 공포에 매도를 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기다리던 상승장이라고 다르냐? 여기서 매도해야 될 거 여기서 매도합니다. 왜? 기준이 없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 흐름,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아요. 자, 뉴스 쏟아지고 차트 움직이고 고래들 들어오죠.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렵죠. 자, 그런데 지금 시장은요, 이거 하나 놓치면 수익이 사라지는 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걸 대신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매도해야 되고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전문가들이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자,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 지금은 가물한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요, 돈 있는 고래들, 정보가 빠른 기관들끼리 싸움이에요. 자, 그런데 이 안에서 개인이 혼자 버틴다는 거 진짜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번엔 혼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냥 흐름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거죠. 자, 이거만 봐도 아실 겁니다. 이게 진짜 정리된 정보구나. 자, 정보는 많은데 제대로 정리된 정보는 드물다는 거. 자, 그만큼 이 정보 하나가 지금처럼 기회 앞에서 내 계좌를 살리느냐 놓치느냐 이렇게 나뉘는 거니까 이번에 꼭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